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더 가난과 쪼들리는 현실을 끌어당기게 될 거예요. 이건 꼭 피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성공하는 채널 위그로우입니다. 3편에 걸친 끌어당김의 법칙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3일 만에 구독자가 1000명 이상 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제가 경험했던 가장 강력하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being이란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죽음을 생각하듯 우리가 당연하게 미래의 나는 이미 성공했다 라고 생각하고 믿어버리면 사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믿기까지의 과정 중에 1편에서 말씀드렸던 아침 확언이나 심상화, 비전보드 등의 방법을 사용하시고 2편에 나왔던 무의식 정화 총 1, 2, 3탄에 걸친 것을 함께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많은 댓글 중에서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부자가 되었다고 이미 믿었다 라는 것이 이미 내가 부자가 된 것처럼 돈을 써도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그렇게 변화시켜야 되는 건지 이 부분을 한번 오늘은 짚고 넘어갈게요. being이란 것, 이미 성공했고 내가 이미 부자가 되었다고 믿는 것이라는 게 아무렇지 않게 10만 원, 20만 원, 100만 원 막 써도 되는 건지 이거는 여러분들의 느낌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200만 원을 버는 나지만 100만 원을 쓴다고 했을 때 이 100만 원을 써서 미래에 성공한 나를 더 믿을 수 있다면 이 100만 원 쓰세요. 근데 내가 200만 원 버는 사람인데 100만 원을 썼을 때 100만 원을 썼을 때는 내가 행복하고 부자 같았지만 쓰고 나서 오히려 가난을 느끼거나 쪼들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거는 미래에 성공한 나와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똑같은 100만 원어치를 갖다가 100억의 자산가인 내가 돈을 쓴다면 아무렇지 않겠죠. 지금보다 더 쉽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100억의 자산가인 내가 자산의 절반인 50억을 쓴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 쉽게 써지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과소비니까요. 그럼 과소비를 했다라는 걸 내가 미래에 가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성공한 내가 100억의 자산가인 내가 50억을 아무렇지 않게 쓸까? 아니면 더 그 돈으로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거나 사업을 하려고 노력하거나 투자를 하려고 할까? 그 관점에서 보시면 정답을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소비 습관 자체를 바꾸시는 것은 오히려 더 가난과 쪼들리는 느낌을 지금 내가 더 끌어당기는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돈을 쓸 때는 퍼센테이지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하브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부자의 느낌을 갖게 해주기 위해서 돈을 쓰라고 나와요. 그 돈이 막연하게 내가 있는 돈 그대로 갖다가 쓰는 과소비가 아니라 이것도 철저히 계획을 해야겠죠. 내가 200만 원을 번다면 그 중에 한 10%, 20만 원 정도를 이용해서 지금의 내가 비싸서 사 먹지 않았던 레스토랑에 가서 밥을 먹거나 어떤 물건을 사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부자의 느낌, 내가 이미 부자인 것 같은 느낌을 자꾸 얻기 위해서예요. 100억 자산가에게 100만 원과 200만 원을 버는 나에게 100만 원은 퍼센테이지가 다릅니다. 계획적으로 여러분들이 부자라고 느낄 수 있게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나를 위한 선물을 주세요. 5년 뒤에 이미 성공한 내가 5년 전으로 돌아와서 지금의 나라면, 200만 원만 버는 나라면 무엇을 할지, 어떤 사업에 도전을 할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투자를 할까? 무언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할까? 이런 고민들을 해보시고 내 삶에 적용을 시켜서 내 삶의 태도를 바꿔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50kg인 미래에 내가 기다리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내가, 나는 운동을 통해서 살을 뺐고 50kg가 된 미래의 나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의 나는 운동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나는 바벨을 막 50kg, 60kg짜리를 들까요? 그러면 근육이 무리가 와서 몸이 아플 겁니다. 지금의 여러분들 단계에 맞는 무게를 드세요. 다만 미래에 이미 내가 그러한 존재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요. 제가 비잉을 설명할 때 죽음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은 모두 다 믿고 있잖아요. 우리는 언젠가 죽을 것이라는 것을. 지금의 나는 여기 있고 죽은 나는 미래에 존재합니다. 그러면 지금의 나는 이 죽음을 위해서 관을 짜고 내가 묻힐 산을 알아보러 다니고 유서를 쓰고 재산을 정리하고 이런 일을 하나요? 안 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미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오늘 하루를 즐기고 이 죽음을 위해서 노후 계획을 세우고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죠. 어차피 우리는 죽을 거니까. 어차피 죽을 거니까 오늘 하루 하루 하루를 즐겁게 즐기고 있는 겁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서. 꼭 이 최선을 다한다는 게 일을 열심히 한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하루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합니다. 내가 만약에 오늘의 내가 남편과 싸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남편과 싸운 오늘의 내가 있어요. 미래에 죽는 나는 오늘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아, 그때 정말 짜증났어. 그리고 슬퍼하고 우울해할까요? 죽음 직전에 있는 나는 오늘 하루도 굉장히 소중했구나, 이 또한 추억이구나 라고 회상을 할 겁니다. 여러분이 미래에 성공을 했다, 성공한 내가 이미 기다리고 있다면 오늘 하루하루의 과정들을 즐기세요. 성공한 미래의 내가 오늘을 생각했을 때, 아, 그땐 그랬지. 그땐 정말 힘들었어. 그때는 돈 100만 원이 없어서 정말 쪼들리고 가난하고 힘들었지. 이렇게 과거를 회상할 수 있게요. 미래에 성공한 내가 오늘을 되돌아보고 회상을 해본다면 지금 우리의 이 쪼들리는 현실 또한 재밌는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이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이 유튜브를 지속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나 저한테 물어보실 거는 뭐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성공하는 위그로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